예, 안녕하세요. 저는 Nutanix에서 기술 영업 전체를 총괄하고 있는 마이클이라고 합니다. 예, 오늘 이렇게 엣지에서 클라우드까지 하나의 플랫폼으로 안전하고 효율적인 AI 운영이라는 굉장히 긴, 예, 굉장히 긴 제목을 가지고 제가 여기에 왔는데요. 뭐 좀 제목이 거창하긴 한데 그렇게 거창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요즘에 에이아이가 굉장히 큰 화두가 되어가고 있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좀 더 기업들이 효율적이고 좀 관리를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살짝 기술적인 세션이 되겠는데 뭐 오후니만큼 최대한 단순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예, 기업들이 AI 도입하는 이유는 뭐 항상 같겠죠. 결론적으로는 얼마나 적은 비용으로 얼마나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을까. 이분들이 기업의 가장 큰 고민일 거고요. 이런 대체적으로 이천이십사 년부터 기업들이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를 도입하기 시작했고 대부분 보는 정도가 약 이 년 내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이제 여러 가지 리서치에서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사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아무래도 초기 도입 단계가 가장 많다 보니까 기존에 없던 솔루션을 새로 만들어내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예, 기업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그들의 업무 효율성을 좀 향상을 시키고 또 직원들이 좀 더 편하고 좀 쉽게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로컬에다가 지피티 형태의 챗봇을 배포한다든지 아니면은 개발자들의 코딩을 도와준다든지 아니면은 영업이나 마케팅에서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어낸다든지 혹은 그들이 가지고 있던 굉장히 많은 양의 문서를 정리를 하고 필요한 부분에 적재적소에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런 시스템들을 첫 번째로 기업들은 먼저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굉장히 좋다, 그거는 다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요새는 뭐 우스갯소리로 고객한테 가서 얘기할 때 저희 같은 벤더들도 AI 얘기가 아니면은 예산 편성조차 안 된다는 말이 굉장히 많을 정도로 대부분의 기업들이 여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건 다 알고 그런데 실제로 그럼 얘를 구축하는 회사들이 얼마나 되냐라고 한다면은 극소수의 대기업들을 제외하고는 아직까지는 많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 몇 가지를 들어보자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콜드 스타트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여기에 필요한 인력들이 확충되어 있는 회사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새롭게 시작하는 분야이고 이전에 인프라 단에서 다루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분야의 그런 영역이다 보니까 여기에 필요한 인력들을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예, 그렇다고 이제 내부 직원들을 일반적으로 인프라나 플랫폼을 관리하는 직원들이 AI admin의 일을 하기에는 그들이 이제 새로운 러닝 커브가 또 생기게 되는 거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무래도 지금에서 현재에서 뭐 엘엘엠 굉장히 훌륭한 엘엘엠들이 많지만 이거를 기업 내에서 사용하려면은 기업 내부의 프라이빗한 데이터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굉장히 많은 유출 사건 사건들이 있었듯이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얼마나 안전하게 보호하면서 이런 어, AI 솔루션을 도입할 수 있는가, 이런 부분도 있겠고요. 그리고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결론적으로 기업들에게 필요해지는 건 full, full stack 솔루션입니다. 단순하게 밑단부터 윗단까지를 하나하나 따로 관리하는 것이 아닌 예, 전체적으로 뭐 밑단의 인프라부터 제일 상단의 엘엘엠 레벨까지, 엘엘엠 Ops 레벨까지를 하나의 turnkey 솔루션으로 제공을 해드려야 되는 게 기업들이 이거 저 엘엘엠 쪽에 시작을 하시기에 가장 편한 길이겠죠.
예. 그리고 또 아무래도 보안이 굉장히 중요해지다 보니까 뭐 일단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뭐 지피티를 사용한다 아니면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한다라고 했을 때는 대부분의 분들은 어, public cloud에서 제공하는 걸 사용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데이터 유출 사건 사고도 많았고, 그리고 기업들 입장에서는 요새는 또 데이터 주권이니 아니면 sovereign 에이아이 이런 개념이 등장을 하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성되는 혹은 소비되는 데이터들은 특정 영역 내에서 있어야 된다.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 포춘 오백 기업들을 봤을 때 보시다시피 대다수의 기업들은 이 학습과 추론을 on-prem 상에서 구동하는 거를 좀 더 선호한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여기에 더해서 처음에 이천이십삼 년 말이었죠. 지피, 챗지피티라는 게 처음 시장에 공개되면서 많은 사람들을 놀랍게 했고, 그 이후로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뭐 이게 상용 회사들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오픈 소스 기반일 수도 있고요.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이 엘엘엠들을 주기적으로 출시를 하고 시장에 내놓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엘엘엠의 숫자만, large language model의 숫자만 백오십만 개가 현재 넘어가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올해 초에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딥시크라는 모델이 나왔었죠. 중국에서 만들었었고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굉장히 높은 효율의 예, 그런 학습을 했다. 뭐 확인할 방법은 없지만요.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 딥시크 같은 경우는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졌고 현재 미국, 호주, 한국 그리고 많은 숫자의 유럽 나라들에서 사용이 금지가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무분별하게 생성되는 이 엘엘엠들을 그냥 개발자 입맛대로 가져다 쓰라고 두는 거는 기업 입장에서 굉장히 큰 리스크를 가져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뭐 제공해드리는 솔루션은 단순하게 말해서 이 모든 부분, 즉 에이아이, Gen 에이아이를 생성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앞단에 어플리케이션을 생성하고 구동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 전 단계의 모든 부분을 하나의 플랫폼으로 고객에게 제공해드리겠다. 이런 부분이 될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맨 밑에 보시면은 이제 클라우드 인프라 단에서 보실 때 엔씨아이라고 써 있는 부분이 있고요. Bare metal이라고 써 있는 부분이 있고 public cloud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 뉴타닉스 환경은 예, 뭐 on-prem, public cloud, 뭐 Azure, 거기다 에이더블유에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해 말에는 지씨피까지 이런 public cloud 환경에서 on-prem과 동일하게 구축이 가능하며 또 이렇게 구축을 못하는 현상이라고 하더라도 여기 보시듯이 뭐 any Kubernetes라고 써 있는 부분도 있을 텐데 Kubernetes 환경만 구성이 가능하면은 이 윗단에 저희가 제공해드린 storage라든지 아니면은 enterprise 에이아이 환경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게 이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결론적으로는 예, 라이트는 라이트는 안 보이네요. 예. 실제적으로 여기서 보이는 벡터 데이터베이스, 에이아이 ready storage, 그리고 Kubernetes, 그리고 그 위에 에이전트, inferencing 플랫폼까지 이 부분을 누가 관리를 해야 되는지는 굉장히 많은 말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Kubernetes가 처음 나왔을 때도 그랬듯이 자, 이제 엠엘옵스로 혹은 뭐 엘엘엠옵스라고 부르는 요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뭐 그, 그쪽 엔지니어들이라든지 아니면은 data scientist들, 굉장히 비싼 인력이고 희귀한 인력입니다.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굳이 엠엘 인프라 그리고 엘엘엠 인프라까지 그들이 담당하고 싶지 않겠죠. 기업 입장에서 굉장히 손해고.
근데 그렇다고 요거를 따로따로 관리하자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기업 내에서 인프라를 관리하시는 분들에서 지금 당장 엘엘오프스를 관리하라고 했을 때 할 수 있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자동화까지 제공을 해드리는 부분이 Enterprise 에이아이라는 부분이고 저희 제품 중에서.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인프라 엔지니어들이 빠른 시간 내에 에이아이 admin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잠깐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말로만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게 어떤 건지 좀 감이 안 잡히실 건데, 처음에 보여드리는 이 데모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 엘엘엠과 inferencing 부분을 자동화시켜서 뭐 one click 기반으로 바로 애플리케이션 엔지니어들한테, 아니 애플리케이션 개발자들한테 제공해드릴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이 이게 대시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부분은 현재 인프라 내부의 리소스 사용량을 어떻게 볼 수 있느냐. 보시다시피 클러스터 전체의 메모리 씨피유 사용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각각의 이제 이렇게 지피유가 assign되어 있는 노드들에서 지피유가 얼마나 사용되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큼의 메모리들이 사용되는지 볼 수 있고요. 여기 보시는 부분은 이제 엘엘엠들입니다. 내부적으로 관리하는 엘엘엠들이고, 그리고 이 엘엘엠을 사용하는 추론 endpoint, inferencing 서버들도 보실 수 있었고요. 그 추가적으로 audit log 같은 것도 다 제공이 가능해지고, 그리고 이제 사-, 유저들도 이제 알백 기반으로 역할 기반, 역할 기반, 액세스 제어 기반으로 이런 식으로 필요한 액세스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실제로 그러면은 엘엘엠을 저희가 받고 거기다가 inferencing 서버를 만들어서 개발자들에게 제공하는 단계까지 얼마나 간단한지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모델을 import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현재는 Hugging Face에서 가져올 수 있고요, 엔비디아에서 가져올 수 있고, 그리고 매뉴얼하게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는 뭐 이게 엔비디아나 아니면 Hugging, 특히 Hugging Face 제공하는 모든 모델들이 보이지는 않는 걸 보일 수 있어요. 여기서 이 부분이 제한되는 이유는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DeepSeek 같은 사태, 즉 사용이 허가되어야만 하는 안전하게 검증된 엘엘엠만을 일단은 다운받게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하지만 필요하다면은 자체적으로 검증해서 올릴 수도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모델을 받으셨으면 이렇게 endpoint를 생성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저희가 검증돼서 받은 모델에 대해서는 이제 밑에 보이듯이 최적화되어 있는 추론 서버를 자동 생성을 합니다. 이 추론 서버가 어떤 지피유를 가지고 얼만큼의 씨피유가 메모리가 필요한지를 자동으로 계산해서 바로 만들어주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엘엘엠을 받고 inferencing을 만들면은 내부적으로 이제 테스트를 해볼 수 있습니다. 간단한 질문 몇 개를 던져보고 이 엘엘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떤 대답을 주는지 이 부분에 대한 확인이 가능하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sample request curl command 기반으로 이제 개발자에게 던져주기만 합니다. 자, 이걸 쓰셔서 이 엘엘엠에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라고 던져주게 됐고요. 여기 보이시는 부분은 정말 간단하게 개발된 챗봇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여기서 저희가 방금 만들고 생성한 inferencing에 접속을 해서 바로 어, 챗지피티 형태의, 형태의 그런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RAG 기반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일반적으로 처음으로 질문을 해보면은 당연히 챗봇이니까 대답을 하겠죠. 이렇게 대답을 해주고 이 질문 자체는 Nutanix상에서 엔비디아 엔아이엠을 어떻게 설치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렇게 질문이 나온 거 보는데 답변이 정확하지 않다고 느껴지고 현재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냐? 그럼 우리가 내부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문서들을 사용해서 좀 더 답변을 refine 시키겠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피디에프 형태의 파일들을 올려주게 되어 있고요. 요걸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RAG 파이프라인을 거쳐서 vector 디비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는 RAG를 써라라고 하고 이렇게 질문을 다시 해보면은 아까보다는 훨씬 더 훌륭한 대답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보시면은 예. 이 각각의 endpoint, 즉 추론 서버별의 사용률이라든지 아니면은 request가 얼마나 들어와 있고 각각의 request에 대한 저희가 얼마나 빠른 response time으로 대답을 해줄 수 있었는데 정보까지 다 하나의 대시보드 화면에서 확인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즉 이 말은 기본적으로 인프라를 관리하시는 분들도 이런 식으로 각각의 어, 엘엘엠과 그들이 필요로 하는 추론 서버에 대해서 어, 받아서 만들어 생성을 하고 제공해야 되는 데까지 뭐 몇 분이 걸리지 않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개발자들은 이런 부분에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들이 원하는 엘엘엠들을 바로 가져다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천사 년에 시작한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 쪽은 초반에는 그냥 정말로 엘엘엠과 RAG 구성으로 기반을 해서 뭐 회사 내부에서 조금 더 쉽고 빠른 답을 얻을 수 있는 이런 구성으로 많이 사용하셨다면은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제 또 agentic 에이아이라는 게 또 큰 화두가 생겼죠. 예, 일반적으로 미리 정해놓은 뭐 엘엘엠들을 가지고 미리 학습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렇게 제공해주는 답변을 제공해주고 아니면은 뭐 새로운 컨텐츠를 생성해주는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제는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 tool들을 사용해서 뭐 여러 가지 사용 케이스가 있습니다. agentic 에이아이 중에서 제일 유명한 부분은 아무래도 자율주행 이런 부분들이겠죠. 실시간, 실시간으로 변하는 이런 환경을 센서로부터 가져와서 업데이트를 하는. 그런데 이제 회사 내부 같은 데서 사용할 때는 결국 기본적으로 얼마나 많은 tool들을 얼마나 많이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냐는 겁니다. 즉 이미 학습되어 있던 데이터 기반이 아니라 그때그때 필요한 질문에 따라 필요한 답변을 인터넷으로 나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특정 데이터 쪽에 에이피아이 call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가져오고 그 기반으로 대답을 할 수 있는 거겠죠. 근데 이렇게 에이전트란 게 생기면서 또 문제는 점점 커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어떤 엔지니어가 나는 이번에 agentic framework를 LangChain 기반으로 할 거야. 이거 만들어줘라 하면은 이제 지피유 설치된 서버 위에 Docker 환경이라든지 Kubernetes 설치하시고 그 윗단에 엘엘엠을 받으시고 하나의 엘엘엠이 아니겠죠. 각각의 에이전트는 또 또 다른 A, 그 엘엘엠을 필요로 하고 이 각각의 엘엘엠에 대한 보안, 즉 security 엘엘엠까지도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 구성을 해서 던져주고 그럼 이제 또 다음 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는 뭐 Amlogic 쓸 거야. 아니면 누구는 아, 뭐 Amlogic이 다 다른 걸 쓸 거야. 누구는 뭐 누구는 난 CrewAI 쓸 거야. 아니면 나는 LangGraph를 쓸 거야. 어떤 사람은 나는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공하는 framework를 쓸 거야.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점점 더 계속 동일한 작업이 반복되고 결국은 굉장히 복잡해지고요. 첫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이 서로 다른 환경에 대한 보안 관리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당연히 비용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겠죠. 뭐 다들 아실 거예요. 개발자분들 <laughs> 계신지 모르겠는데 개발자도 굉장히 안 좋은 버릇이 있습니다. 뭔가를 받으면 내놓지를 않아요. 다 썼으면 줘야 되는데 그런 분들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피유는 계속 낭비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이 부분에 대한 해결 방안은 이런 공유 endpoint입니다. 자, 지피유, Kubernetes, 거기에 엘엘엠과 inferencing까지를 하나의 플랫폼으로 관리를 하고 개발자들이 필요로 할 때 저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엘엘엠과 추론 서버에 대한 액세스만 제공을 해주면 되는 거죠. 또 사용량은 저희가 계속 모니터링할 수 있으니까 이 각각의 부분에 대해서 안 쓰네? 그러면은 뭐 나중에 다시 쓸지 모르니까 일단 hibernate하고 이 지피유를 다른 업무가 쓸 수 있게 해주고 또 필요할 때는 다시 돌려주면 된다. 이런 식으로 지피유와 그리고 엘엘엠 그리고 거기에 에이전트까지를 하나의 플랫폼을 통으로 관리하는 이런 솔루션들이 만약에 기업들에게 제공이 된다면 당연히 관리가 단순해질 거고요. 예, 그리고 하나의 플랫폼에서 동일한, 동일한 보안, 뭐 compliance라든지 이런 걸 적용할 수 있는 만큼 안정성도 올라가고 또 당연히 shared 지피유를 사용함으로써 비용 효율성 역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예, 즉 이렇게 이제 일반적인 뭐 저희가 항상 라이프 사이클이라고 많이 하죠. 예, 그 동일하게 일반적인 인프라 라이프 사이클만큼 이제 agentic cycle도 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을 하나의 enterprise Nutanix Enterprise 에이아이라는 하나의 플랫폼에서 제공을 해드림으로써 이제 뭐 처음에 설치부터 day two operation까지를 모두 one click 기반으로 자동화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요거는 이제 정확히 말씀드리면 현재 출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개발 중이고요. 아마 뭐 올해 말쯤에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좀, 좀 보여드리자면은 아까와 굉장히 흡사한 환경인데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왼쪽에 메뉴를 보면은 중간에 에이전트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에이전트가 필요로 하는 엘엘엠들은 그전 데모에서 보려는 것처럼 뭐 Hugging Face가 됐던 아니면은 엔비디아가 됐던 그분에서 미리 다운받아서 설치를 해놨다고 가정을 하고 에이전트 사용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뭐 저희가 아무래도 인프라 회사이다 보니 인프라 쪽에 집중하는 회사이다 보니 그러면은 이 에이전트 서로 다른 tool들을 사용해서 우리 인프라 관리를 어떻게 단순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이신 대로 이제 에이전트 marketplace라는 게 존재하고요. 여기서 필요로 하는 여러 tool들을 바로 enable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workflow를 하나 만드시고 이 workflow는 어떤 부분이냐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Nutanix 인프라와 그 환경을 실제 인터넷과 테스트해서 적합성을 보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로 만들어지는 부분은 예, 이제 wiki search agent라고 이 부분은 뭐 질문이 들어오면은 인터넷에 있는 위키를 뒤져서 예, 필요한 답을 받아내는 에이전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이제 첫 번째 에이전트를 설치를 하시고 이 에이전트가 필요로 하는 엘엘엠은 아까 보신 부분처럼 뭐 이게 Hugging Face에서 어디서 닫아서 받아서 inferencing을 만들어서 이렇게 에이피아이 키 형식으로 던져주면은 바로 사용이 가능하는 거죠. 예. 두 번째로 쓰이는 에이전트는 고객이 사용하고 있는 Nutanix 클러스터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오는 에이전트입니다. 이 에이전트는 Nutanix에 올라가 있는 실제 브이엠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 정보를 실시간으로 검색해서 가져오는 에이전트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Nutanix 환경에 대한 구성을 이렇게 환경에 대한 접속 방법을 넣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 두 개를 당연히 뭐 하나의 에이전트 형식으로 던져줘야 되니까 요거를 관리해주는 마스터 에이전트가 필요할 거고요. 이렇게 마스터 에이전트한테 정말 당, 정말 쉽게 드래그, 그 click and drag 방식으로 서로 연결만 해주면은 이제 agentic 에이아이를 사용할 기반이 마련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tool들을 포함한 에이전트가 형, 세, 그 만들어지면은 이때부터는 여기서 질문을 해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한 질문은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인프라상에 리눅스들이 얼만큼 최신 버전으로 되어 있어라는 질문을 할 거고요. Ubuntu에 대해서. 자, 이런 질문이 들어오면은 이제 얘는 에이전트를 call을 하고 이 에이전트는 tool들을 사용해서 일단 위키로 나가서 지금 현재 Ubuntu의 최신 버전이 몇 버전인지를 확인을 할 거고요. 그 동시에 우리의 인프라로 들어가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브이엠들이 어떤 버전의 Ubuntu, Ubuntu 리눅스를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chain of thought 프로세스를 거쳐서 이제 답변을 주게 되어 있고요. 결국 답변은 현재 나와 있는 Ubuntu의 최신 버전은 뭐 엑스엑스 버전인데 당신의 인프라에는 와이와이 버전과 제트제트 버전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라는 답변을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단순해 보이긴 하시겠지만 기본적인 클래식한 형태의 일반적 엘엘엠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이거는 결국 tool을 포함한 에이전트가 사용이 됐다는 얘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에이전트 같은 것도 하나의 화면에서 이제 drag and drop 방식으로 꼭 필요한 몇 가지 정보만 주고 단순하게 구성이 가능해지는 거죠. 예. 즉 이런 식으로 이제 에이아이 팩, 뭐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집중하는 부분은 엠엘옵스 부분이 아니라 엘엘엠옵스 부분입니다. 주어진 엘엘엠, 엘엘엠에 대해서 뭐 fine tuning을 하고 RAG 구성을 하고 거기에 필요한 에이전트를 추가하는 이런 환경에서 Nutanix는 뭐 엔비디아에서 말하고 있는 에이아이 Factory 전체에 대한 모든 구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보시면 이제 저희가 최근에 가장 긴밀하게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있는 회사가 엔비디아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한 칠월경이었나 이제 에이아이 Factory Guide라는 문서를 이제 시장에 내놓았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사용해서 Nutanix의 에이아이, 아니, Nutanix가 아니라 일반적인 에이아이 Factory를 구성할 수 있는지에 대한 뭐 blueprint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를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당연히 지피유는 엔비디아, 그리고 그 위에 올라가는 추론은 뭐 엔비디아 엔아이엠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세요라고 되어 있지만 뭐 아실 거예요. 지금 현재 실제 기업들이 사용하는 에이아이는 하나의 vendor가 모든 걸 제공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에서도 약 다섯 가지 정도의 영역은 우리의 그들의 파트너사와 함께 진행을 하셔야 된다고 하고 있고요. 그중 그 다섯 가지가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agentic 에이아이 개발 tool, 그리고 뭐 에이아이에 사용될 수 있는 고성능 storage, 그리고 에이아이가 필요로 하는 Kubernetes 엔진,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모니터링과 감사 쪽입니다. 근데 여기서 진-, 여기서 뭐 두 개 이상의, 두 개 이상의 component를 가지고 있는 vendor는 세 개밖에 없고요. 여기서 세 가지, 즉 에이아이 개발 tool, 그리고 storage, 거기에 대해서 Kubernetes까지 요 세 가지를 모두 제공하는 vendor는 현재 뉴타닉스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뉴타닉스가 제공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에이아이 쪽은 뭐 근데 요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저는 요 장표를 밤에 몇 개만 바꿔가지고 뭐 에이아이든지 아니면 Kubernetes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인프라 환경이라든지 동일하게 사용을 합니다. 그 이유는 저희는 항상 같아요. 운영을 단순화시켜드리고 enterprise급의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해드림으로써 티씨오를 저감시켜드리겠다. 항상 같습니다. 에이아이도 동일하게. 그래서 뭐 이게 오늘 뭐 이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굉장히 많은 말씀을 드려야 되고 데모까지 <laughs> 보여드리다 보니까 좀 세세한 설명은 제가 좀 못 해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찾아가서 예, 그 환경, 실환경에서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고 얼마나 쉽게 쓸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